안녕하세요. 민톡스의 박민석 원장입니다. 오늘은 코성형에 쓰는 연골에 대해서 시리즈 중에 자가늑연골에 대해서 준비해 봤습니다. 자가늑연골은 늑연골, 그러니까 갈비뼈에 붙어있는 연골인데 자가니까 내 몸에 붙어있는 갈비뼈 연골이라는 뜻이겠죠. 위치는 가슴에 있는 연골은 상당히 넓은 부위가 있는데 앞가슴뼈랑 갈비뼈랑 여기 사이에 이렇게 숨을 쉬기 좀 편하고 충격 흡수 잘 되라고 연골들이 이렇게 붙어 있어요. 그리고 여기 가쪽으로는 정말 이제 뼈로 된 갈비뼈가 이렇게 붙어 있죠. 늑연골을 뗄 때는 유방 밑선이나 아니면 조금 더 밑에 통해서 한 2cm 정도 째가지고 그 안에서 한 3cm, 3.5cm 정도 되는 이 검지손가락, 여러분의 검지손가락 한 두 마디 조금 덜 되려나요? 그 정도로 작게 떼서 쓰거든요. 이 흉터는 없어지진 않아요. 2cm라서 아주 작지만 없어지진 않고 시간이 좀 지나면은 이제 거의 잘 안 보이게 되는 정도. 자세히 보면 뭐 주름처럼 보이겠죠. 그리고 이 연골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검지 두 마디 정도 좀 덜 되게 뽑을 수 있는데, 요걸로 두껍고 큰 긴 연골을 뽑을 수 있기 때문에 다른데 뭐 귀나 아니면은 코 중격, 비중격에서 뽑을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많은 양을 채취할 수가 있어요. 많은 양을 채취할 수 있다는 건 뭐냐? 환자가 원하는 대로 의사가 충분한 재료를 통해서 원하는 만큼 높일 수 있다는 게 장점이 되겠죠. 아주 긴 보형물 같은 이 지지대로 늑연골을 사용하면 재료가 풍부하기 때문에 얇게 조각해서 얇으면서 여러 겹이 나올 수 있겠죠. 비중격을 한 4개, 5개 정도 뗀 효과? 근데 그거를 이제 더 떼고 더 떼고 해가지고 아주 높게 세울 수도 있고 필요한 부분에 보강을 할 수도 있고. 그래서 늑연골, 자가늑연골의 가장 큰 장점은 재료가 풍부해서 이제까지 내가 생겼던 그 코 모양보다는 아주 다른 모양의 코를 만들 수 있다는 게 장점이 되겠죠. 근데 이 큰 장점에 비해서 이제 단점이 좀 있어요. 단점은 뭐냐? 일단 수술 시간이 뭐 귀나 비중격에서 떼는 것보다는 갈비 쪽에서 떼야 되니까 수술 시간이 좀 더 걸리겠죠. 그 다음에 그쪽에 흉터가 생기고, 상처 부위에 요만한 걸 떼고 이렇게 꾸며 놓으니까 그 빈 공간에 피가 좀 찰 수 있다. 가끔 생기는 혈종. 그 다음에 더 가끔 생기는, 갈비뼈는 폐하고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. 그 사이에 늑막이 있는데 그 늑막에 떼면서 손상을 주면 바람이 새거든요. 그래서 기흉이 아주 드물게 생길 수 있다. 뗄 때 다 잘 떼니까. 근데 어떤 이유에서 기흉이 가끔 생길 수 있습니다. 기흉은 기흉 치료를 하면 되죠. 네, 오늘 자가늑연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다음은 늑연골인데 다른 사람으로부터 온 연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. 박민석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